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설계와 시공을 함께하는 디자이너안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흥 지식산업센터에 위치한 삼십 평 오피스 인테리어 설계와 시공 결과물을 소개드립니다. 신축 지상 건물에 들어선 오피스 공간으로 기본 건축 마감을 그대로 살리고 가벽 조성과 오피스 레이아웃을 효율적으로 구성하여 공간을 계획했습니다. 오피스 가벽은 목공 작업을 통해서 제작했습니다. 신축 건물의 소방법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상부는 오픈하여 가벽을 시공했습니다. 가벽을 조성하면서 기존 전등이 가벽과 간섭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전기 작업을 통해서 등 배열을 조정하고 가벽에는 콘센트를 신설하였습니다. 오피스 공간은 기성 가구와 파티션으로 업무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책상 배치가 중요합니다. 시공 전 정확한 도면 설계와 배치를 통해서 업무 공간 계획을 미리 검토하고 시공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곳은 자외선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창문에는 자외선 차단 썬팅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사무실 인테리어를 설계부터 시공까지 직접 관리하기 때문에 초기 설계 의도를 시공 과정에서 정확히 반영하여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설계와 시공을 함께하는 인테리어 업체를 통해 소비자와 원활하게 소통하며 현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현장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고 공사 지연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열흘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설계부터 시공까지 무사히 프로젝트를 마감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결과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